남자 중등부 1000m 결승 송한울, 우선재, 최지민, 우원재, 이병민, 김두현.
선수들 무리하게 끼어들지 마세요. 선수들 앞에 손대지 마세요.
자, 이제 나머지 세 바퀴 남겨놓고 있습니다. 나머지 셋. 경기, 경기, 서울. 경기, 경기, 서울. 그리고 뒤에 대구, 전북. 네, 188번 최지민 선수가 선두. 최지민. 자, 이제 나머지 두 바퀴. 최지민, 송한울. 자, 이제, 네. 최지민 선수. 네, 초반부터 계속 선두로 달리다가 마지막까지 계속 스퍼트를 내고 있으면 나머지 한 바퀴! 나머지 한 바퀴! 최지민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. 자, 마지막 직선주로 최지민, 송한울.